친정엄마가 남편에게 2억을 주니 언니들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, 저는 세 자매 중 막내딸이에요. 결혼 후 엄마 집 근처로 이사했는데 그때부터 남편은 엄마 호출에 매일 시달렸어요.
박서방, 이거 좀 해줘. 내일 마트도 같이 가줘.
사흘이 멀다 하고 박서방 박서방. 남편은 그럼에도 묵묵히 엄마의 요구를 20년 동안 받아줬어요. 뿐만 아니라 병원비며 생활비도 챙겨드렸죠. 그러나 언니들은 1년에 한두 번 얼굴 보이기 바빴어요. 그런데 얼마 전 엄마가 남편에게 통장을 쥐어주시며 하는 말이,
그동안 아들 노릇 해줘서 너무 고맙다. 내 마음이야.
결혼 초 엄마가 남편 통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었는데 저희 모르게 매달 얼마씩 넣으신 돈이 2억이나 됐어요. 저희가 드린 용돈이며 병원비 등등을 안 쓰고 그대로 통장에 넣으신 거죠. 그런데 언니들이 이 사실을 알고 난리가 났어요.
왜 똑같은 자식인데 막내한테만 줘? 우리도 똑같이 나눠줘.
그러자 엄마가,
똑같은 자식? 너희가 자식 노릇 했니? 20년 동안 용돈 한 번 준 적 있니? 박서방 없었으면 나 벌써 요양원 갔다. 2억은 20년 동안 박서방이 나한테 준 돈을 모은 거야. 니들이 무슨 자격으로 나눠달라 말하는 거야? 집은 오래전에 주택연금 신청해서 쓰고 있으니 니들한테 갈 돈은 한 푼도 없어.
그 말에 언니들은 저에게,
우리한테도 나눠줘. 너 혼자 욕심 부리지 말고.
엄마 한 말 못 들었어? 욕심 부리는 건 언니들이지.
그때 엄마가,
니들 둘 그만 가줄래? 나를 돈으로만 보는 자식 난 필요 없다. 난 박서방만 있으면 돼.
엄마가 잘하신 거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